변호사법 위반 사건에서 구속적부심을 청구할 수 있나요? 변호사법위반 사건에서 구속적부심은 구속된 피의자가 구속의 적법성과 필요성을 법원에 다시 심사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절차로, 실제 사건에서는 구속 후 즉시 청구 여부와 전략적 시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구속적부심 신청서 작성 시 피의자의 도주 및 증거인멸 우려가 없음을 소명하고 범죄 중대성, 재범 위험성이 과도하게 평가되었음을 논리적으로 제시해야 하며 관련 자료와 진술서를 철저히 준비해 법원이 구속을 유지할 실질적 이유가 부족함을 입증해야 합니다. 또한 구속적부심 과정에서는 심리 전 피해자 접견과 보증인 확보, 수사 진행 상황 분석을 통해 구속 취소 또는 조건부 석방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하며 경험 있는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이 사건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초기부터 체계적 대응이 필수적입니다.